시의성 강한 완성도 높은 작품으로 관객들과 소통해 오고 있는 연극 열전이 올해 초 미공개로 발표했던 위 마지막 작품을 공개했다. 2017년 런던 국제 마임 페스티벌에서 매진 기록을 세웠고 2017 에딘버러 프린지 페스티벌에서 연극적 기념품이란 찬사를 받으며 최고의 화제작으로 떠오른 극단 시어터 리 시어터 리 with the Nature of Forgetting이 바로 그 주인공. 주식회사 연극열전 주관, 우란문화재단 주최로 2019년 2월 아시아 최초로 국내에 소개되는 이 작품은 댄스, 마임, 움직임 등 몸의 언어를 활용한 퍼포먼스로 감정과 서사를 전달하는 장르인 피지컬 시어터로 오리지널 공연팀이 내한, 국내 관객들과 만난다. 치매로 기억이 얽혀버리고 그조차 점점 잃어가는 한 남자의 삶이 2인조 라이브 밴드의 풍성한 선율 속에 네 배우의 역동적인 움직임과 섬세한 표현으로 유려하게 펼쳐지는 The Anatomy of Forgetting은 사랑과 우정, 만남과 헤어짐, 삶과 죽음의 과정들 속에 기억이 사라진 후에도 마지막까지 남게 되는 무언가를 찾아가는 여정이 감동 깊게 펼쳐진다. 공연은 오는 10월부터 개최되는 2018 우란문화재단 개관축제에서 19년 2월 13일부터 2월 18일까지 단 6일 동안 7회 공연된다. 정다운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